반갑습니다. 엑스티드론입니다. 겨울철에는 보통 추워서 드론 비행 시즌 오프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죠. 하지만 겨울을 즐기는 매니아분들은 이때가 또 다른 시즌이기도 합니다. 또는 겨울이라 하더라도 교육을 해야 하거나 업무상 드론을 사용하시는 분들도 꽤 많으신데요. 이런 계절의 가장 애로사항이라고 한다면 단연코 추위겠죠. 그런 여러분들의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서 스타트알씨에서 새롭게 두 종류의 보온장갑이 출시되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제품은 기존에도 출시된 적이 있었던 조종기 보온장갑인데요. 깔끔한 디자인으로 미니멀하게 출시됐습니다. DJI 조종기가 이제는 대부분 모니터가 달린 알씨나 알씨투, 알씨 프로를 많이 사용하시고 에프피브이 조종기도 활용을 많이 하시는데, 상단에 벨크로 입구를 열고 조종기를 넣어 주신 다음에 안테나가 있는 경우에는 안테나 홈으로 빼주시면 되겠고요. 양손을 아래쪽에서 넣어서 조종기를 살짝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양털 기모 소재로 아주 따뜻하면서 위쪽에 투명한 창을 통해 모니터의 화면을 보고 한겨울에도 춥지 않게 드론 라이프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제품은 핸드 글러브 스타일의 제품입니다. 마치 보드 장갑처럼 생겼죠. 두 손을 자유롭게 활용하면서도 손의 체온을 지켜줄 수 있는 제품입니다. 특히 이 제품은 쓰리엠에서 개발한 Thinsulate 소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른 단열재에 비해서 얇으면서도 미세 섬유들을 특수하게 결합시켜서 만든 제품이기 때문에 같은 두께라도 다른 소재보다 훨씬 더 뛰어난 보온성을 갖고 있습니다. 손에 착용할 때도 내부 안감이 부드럽기 때문에 이질감이 없고 중간에 벨크로가 있어서 사이즈에 맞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기존의 장갑들도 대부분 엄지와 검지는 노출이 되긴 했는데 이 장갑은 중지까지 뺄 수 있습니다. 머리를 잘 쓴 거죠. 왜냐? DJI 알씨 조종기는 대부분 씨원, 씨투 키를 뒤쪽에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비행 중에 중지를 사용해야 되는 것이죠. 근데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소소한 장점이 하나 더 있는데요. 손가락을 노출시킨 이후에 장갑 뒷면에 보시면 마그네틱이 있습니다. 그래서 뒤로 살짝 밀어주면 자석끼리 탁 붙어서 장갑을 고정시켜줍니다. 물론 손의 크기나 주먹을 꽉 쥐거나 한다면 풀리는 수준이긴 합니다만, 그래도 보통 조종기를 쥐고 있을 때 걸리적거리지 않게 뒤쪽에 잘 붙어서 유지가 됩니다. 그리고 자석이 있다 보니까 드론을 처음 세팅할 때 컴파스 캘리나 이런 것에 문제가 되지 않을까 걱정을 했었는데 다행히 뭐 제가 테스트 해보니까 나침반 교정은 잘 됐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비행 시에는 드론은 날아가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컴파스 캘리를 할 때는 맨손으로 잠깐 해주시는 것도 방법일 듯 합니다. 이 영상은 제가 외부에서 영하 이 도의 날씨, 물론 체감기온은 그때 영하 한 팔, 구 도 정도의 날씨였습니다. 건물 옥상에서 한 손은 맨손으로, 한 손은 글러브를 끼고 이십 분간 드론 조종기를 들고 서 있었습니다. 그 뒤에 열화상 카메라로 촬영해 보았는데요. 노출된 손등은 대략 육 도에서 팔 도 정도의 온도를 보였고, 스타트알씨 보온 글러브를 꼈던 손은 손등이 약 이십 도 이상, 손가락 부위도 십오 도 이상을 유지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 차이가 확연하게 드러나는 것을 데이터로 알 수 있는 것이죠. 이렇듯 여러분들께서 겨울철 드론 활동에 있어서는 무엇보다 손의 체온 유지가 중요한 만큼 스타트알씨에서 새로 나온 두 종류의 보온 장갑을 통해서 따뜻한 드론 라이프를 즐기시기 바랍니다. 저희 유튜브 쇼핑이나 엑스티드론몰에서 구매가 가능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엑스티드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